생활속에서 즐기는 우리의 전통놀이. 우리의 전통놀이 연날리기. 연날리기가 언제 어느 곳에서 시작됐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서양에서는 기원전 4세기 무렵 그리스 과학자 아르키타스가 처음 고안했다고 하고, 동양에서는 중국 한나라 때 무장 한신이 연을 이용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삼국사기의 연에 대한 기록이 처음 등장하는데, 신라 선덕여왕 때 김유신이 연을 이용해 흉흉한 민심을 수습했다고 하죠. 연날리기는 바람을 온몸으로 느끼고 이를 최대한 이용해 즐기는 우리 민족의 겨울철 놀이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연을 분류해보면 사각 장방형의 방패연이 주를 이루었고, 어린이들이 많이 날리는 가오리연, 창의성을 더한 변형연이 있습니다. 가장 흔한 방패연은 연 바탕에 그린 무늬와 색깔에 따라 다양한 이름이 붙는데요. 방패연 만드는 법을 배워볼까요? 먼저 가로 2대 세로 3의 비율의 창호지를 준비하고 가운데에 동그란 방구멍을 냅니다. 그 위로 탄력 있는 대나무를 머릿살, 장살, 중살, 허리살 순으로 붙이는데, 연 가운데 부분이 평면에서 약 10도가량 불룩하도록 연살을 붙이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상부, 양쪽 귀, 중앙의 교차점, 아랫줄 구멍에 각각 목줄을 묶은 다음 연실에 연결합니다. 이때 목줄을 짧게 매거나 길게 매면 연이 잘 뜨지 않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연을 잘 날리기 위해서는 연과 연실, 그리고 얼레의 삼박자가 잘 맞아야 하는데, 아무리 잘 만든 연이라도 연실이 약하거나 얼레가 엉성하면 잘 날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연날리기를 해볼까요? 연은 바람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바람이 흐르는 방향으로 연을 띄워야 합니다. 연날리는 사람과 연의 각도는 45도 각도가 제일 좋고, 연실 역시 직선에 가깝도록 팽팽해야 연을 자유롭게 조종할 수 있습니다.
연을 공중에 띄운 후에는 바람의 흐름과 풍압에 맞춰 연실을 풀어주거나 감는 등의 얼레질을 잘해야 하는데, 얼레를 사용해 연을 조종하는 기술을 익히다 보면 어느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연을 조종할 수 있게 됩니다. 연을 이용한 놀이로는 높이 띄우기, 재주 부리기, 끊어먹기가 있는데, 세찬 바람을 받으며 높게 또 멀리 연을 날리는 높이 띄우기, 손놀림에 따라 연을 급회전시키거나 급하강, 급상승시키는 재주부리기, 연과 연을 서로 엇갈려가며 연실을 비벼 상대방의 연줄을 끊는 끊어먹기가 있습니다. 모두 연의 조종 기술에 따라 승부가 판가름 나는 만큼 바람의 세기와 방향 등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